전기세 좀 나가는 건 걱정 안 한다는 매장 사장님.
오, 샷 좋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예. 서울 같았으면 맞았습니다. 예. 그냥 경찰서 고소했을 거. 어? 이거 웬, 우와!
우와, nice on.
야, nice on. 예, 잘하면, 어, 어, 잘 친 것 같은데요?
와.
아, 어디로 갑니까? 어?
이글 아닙니까?
어디로 갑니까? 제발. 아, 짧아!
이글.
아, 아무 애가.
아, 아, 짧아.
아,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짜.
예. 아, 육십구 점 삼까지 나오고, 뭐.
한영이 멘탈 좀 잡아주세요.
예, 멘탈 부처님.
오, 좋아요.
오, 오, 박수!
좋아요.
제발, 술 한잔 하자!
와, 어, 좋아요.
아, 오, 야.
백스핀. 아, 이왕이면.
응원을 하는 사람이 아닌가.
미치니아님께서 한영이는 절대 지존이죠.
오, 예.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한영 좋다 해주셨네요.
아우, 예, 감. 오, good shot.
오,
야, 오늘은, 예, 여기서 좀, 예, 아주 지능적으로 쳤습니다. 아, 예, 희아 삼촌이 모르시는 분이 삼십이 강에 올라오셔서 저희가 전력 분석하냐고.
좋아요. 아주 딱 좋은 자리입니다. 좋아요. 짧은가요?
예, 근데 대결,
아, 이런 걸 다 넣어줘야 지존이 될 수 있는데 들어갑니다.
아, 짧을 것 같습니다. 짧을 것 같습니다.
와!
아우, 나이스 버디. 와, 저걸 못하니. 야, 진짜.
야,
예, 역시. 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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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뭐죠?
어, 약간 센가요?
센가요? 해설. 아우, 아우.
우와, 아, 야, 갑자기 샷이 날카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야, 잘 치네, 갑자기. 샤샤샤, 예. 뭐, 삼촌이라고 그러기도 뭐 할 정도로 약간 동안이시라. 샷도 좋으셔서.
골프 치시는 분들
아, good shot. 예, 아까 개샷을 했는데, 예, 예, good shot이 맞습니다.
굿샷이 맞나요?
예. 해설을 하시는 분이 저런 걸 모르시면 안 되죠.
아, 네. 음.
저는 백스윙 들어가는 순간에 벌써 알고 있습니다. 맞기 전에.
척봉 아십니까?
아, 예.
음.
아, 이백삼십이나 되는데 저걸 때리다니요.
오, 좋습니다.
아우, 지금 아니죠. 그 짧죠.
지금 짧아요? Nice on.
육십팔 나와도 짧죠. 짧.
아, 또 이글, 이글이, 아,
아, 이글이 아니라 십칠 미터 이상. 슛, 보리.
버디, 와, 야,
아, 예, 여러분들을. 예. 아, 과연 분노의 샷인가요?
오,
너무 돌군이 있긴 한데 사이드 스핀이 얼마 걸렸을까요? 과연! 우와!
와, 그만.
아, 그만!
아, 좋습니다.
예, 예, 이놈!
그냥 똑바로 친 것 같긴 한데 출발했습니다. 과연 슛!
좋아요. 와, 이글.
골인 됐습니다. 이 점, 이 점 two shot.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오, good shot.
아, 물론 스피드는 안 나오겠지만 칠십사 점 오. 그래도 굉장히, 어, 저번에 친구를 가르쳐주면서 드로우를 배운 것 같습니다. 친구 더 잘 치나.
와이에스엘님께서 드라이버 아이언 스퀘어 그립인가요? 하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살짝, 네, 맞습니다.
예, 뭐, 예, 스퀘어 그립을 잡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저는,
예, 예, 조금씩, 예, 정서 그냥 합니다.
저는 거의 정석으로 무조건 치려고.
아, 짧으면 안 되는데 박수가 안 나온 것 같고 짧은 것 같습니다.
어, 짧은가요?
여기서 짧게 치면 어떻게 합니까?
짧으면 안 돼요.
아, 쉬운 이글 찬스.
아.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와, 아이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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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좀 너무 많이 돌렸. 아, 홀인원이, 예, 지금 안 되겠네요.
안 돼.
어,
아, 백스윙이 좀 짧았어요. 타이밍을 놓쳤어요, 지금.
음.
그러면서, 아우, 잘 친 것 같은데 타고 들어오면서, 어, 세면 안 돼요.
어, 와, 야.
오, 야, 아, 예. 영 점 이가 붙었습니다. 좀, 좀, 칠십오 점.
와, good shot.
이거 모자랄 것 같은데요. 아, 아니요, 모자래요.
넘어가나요?
넘어가야 돼요. 모자래요. 어, 그만인데?
어, 어, 야, 그만, 그만.
아, 멈춰! 아, 약간 다친 듯한데.
어, 들어가야 돼.
다쳐야 되는데. 아, 셌어요.
아, 아,
다치는 바람에 셌어요. 아우.
아.
야, 진짜. 저를 못 써야지 완벽한 건데. 이렇게. 아, 네, 못 깼습니다.
음, good shot.
유한용이 유한용을 못 깼습니다, 이번에. 예, 왜냐면, 어?
어, 어.
그렇죠, 못 깼죠. 예. 아, 넘기 실패. 아, 잘 출발했고, 거리도 맞을 것 같고, 방향도
오,
아, 괜히 돌려놨다.
맞을 것, 돌려놓은 게 후회되지만, 그래도 잘한 겁니다, 이건.
오, 아, two on 성공했습니다.
아, 예, 돌려놓은 게 문제 아니라, 예, two on 성공했습니다. 또 이글 찬스. 슛, 올인 됐습니다.
우와, 이글, 야.
아, 나이스. 아, 이글을, 아까 못 잡던 이글을 한꺼번에 잡고 있습니다. 삼십 적혔는데, 아, 왼쪽으로 출발하면 거리랑 방향이 조금 왼쪽일 것 같은데, 오!
음,
아우, 나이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와, 야.
아, 좀 약한 것 같은데.
됐습니다.
약해요! 약합니다!
아, 이런.
아, 저, 아, 이거 오 점을 남겨놓은.
아, 으아, 안 되는데.
아니, 나이를 보고 세게.
어우, 됐습니다.
와, 야, 아름다운 샷입니다.
이거 다시 붙었습니다. 이렇게. 아, 아까 너 파쓰리, 예, 나무 안 맞겠죠? 그럼 붙습니다. 이건 무조건 붙어요. 정확한 해설과 안 붙었네요.
오,
잘 쳤습니다. 아, 좀 앞에 한 번 걸렸습니다. 칠십육인데 좀 탄도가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다시 이글 찬스. 아, 이것도 약합니다. 택도 없이 또. 아, 이게 뭡니까? 여기서 이거. 아, 왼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살짝 아, 있습니다. 아, 왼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잘 친 것 같긴 한데 거리 맞을 것 같은데 좀 왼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올라온 것 같긴 합니다.
어,
잘 친 것 같은데. 아, 잘 친 것 같습니다. 예. 아, nice.
와, 야,
Nice, nice 버디. 그, 아우, good shot, 그렇죠.
오, good shot.
삼천 괜찮습니다. 예. 삼천에도, 아, 지금 멋진 폼을 줬기 때문에, 아우, 완벽한 데 같습니다. 예, 삼천. 아, 이럴 때는 삼천을 의도했다고 해야죠. 예, 저희 러프로 가면 안 좋습니다. 어, 이거 턱걸이 맞아서?
어, 공 어디 갑니까?
예, 어디까지 가요?
아이고, 너무 세네요.
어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니,
스톱! 스톱, 스톱.
아, 아유, 이거 또, 또, 아, 좀 깊숙이 치라니까.
아,
십 미터. 어, 아, 큰일 났다.
과연, 아,
어머, 큰일 났다, 이거. 아, 내리막 심한데. 어우, 됐습니다, 이거.
아, 다행입니다.
아, 쉬운 이글 찬스를.
겨우 파로.
아, 잘 쳤습니다. 됐습니다.
와, good shot.
저, 저기요, 백스핀 얼마나 만들었는데 가운데로 뚫고 갈 것 같은데 약간 거리가 멀긴 할 것 같은데 붙어줘야지요. 여기서 더 힘내라 힘!
와,
아, 좀, 좀 약한 것 같은데.
우와, 아, 야,
어우! 좀 약하지만, 예, 좀, 예, 잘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요. 어, 잘 친 것 같은데, 아, 왼쪽으로 넘어가는군요. 예, 빨리 떨어뜨려요! 떨어져! 아우, 예, 말도 잘 들어요.
와,
예, 근데 나이가 잘 친 것 같은데, 오, 아, 야!
와,
야, 진짜, 아, 예, 저는, 아우, 좀 쫄깃쫄깃했습니다. 요번에 버디는, 예, 진짜 잘하, 잘한 겁니다. 예, 피니시.
아, 됐습니다. 예, 그 나이스. 어우, 잘 치네요. 진짜.
샷.
드라이버 확실히, 어, 아빠 닮아서 잘 치는 것 같습니다.
와.
확실히. 칠십육 점 육. 거리도 많아서. 박수. 아, 나이스 샷입니다.
나이스 샷.
제발 하나 알바 한번 해주세요. 어디로 갑니까?
우와.
왔다 갔다. 예. 아, 이쪽 앞으로 갔다 뒤로 와야 되는데 두 번 찬스했는데 약간 우측으로 갔습니다.
야. 우와.
예. 아, 됐습니다.
와.
완벽합니다. 근데 완온이 될까를 좀 뜬 것 같긴 한데 제발 조금만 더 힘내라 힘. 아, 그리 가면 안 되죠.
와.
아, 십 점 육이 나왔습니다.
야.
지금 흥분했다는 거죠. 좀 잠깐 찍힌 것 같습니다. Good shot이죠.
Good shot.
아빠 예상대로 아, 십육인데 십사 점 사구 미터로 쳤습니다.
와.
아, 예, 잘했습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어, 이십 언더를 치는데도 너무 놓친 퍼팅이나 어이없게 실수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많이 아쉬운데, 어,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다들 감사하고요. 제 이십이 언더를 깰 수 있도록 저는 내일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